자, 봅니까? X의 4승, 5x의 3승, 마이너스 4x의 제곱, 5x 플러스 1. 요런 형태를 상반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상반방정식. 상반방정식의 기본은 상반, 서로 상반되어 있다는 뜻인데, 이 특징이 어떤 거냐면요. 혹시 찾으셨습니까? 보면은 요거들이 차수만 다르지 계수가 똑같아요. 그죠? 그렇죠. 이거 1이고, 이거 5고, 이건 뭐 혼자니까. 그지? 둘이 짝지으면 똑같다는 겁니다. 그지? 됩니까? 요걸 빼고 둘이 둘이 짝지으면 똑같아요. 그래서 상반방정식의 형태가 항이 여러분 지금 보기 있는 것처럼 5개짜리, 그러니까 홀수개면 가운데를 사이에 두고 홀수개면 가운데 사이에 두고 좌우가 계수가 똑같은 거야. 쌍둥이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알겠어요? 차수를 내림차순으로 순서대로 4승, 3승, 제곱, 1차항, 상승 났을 때 홀수개면 가운데 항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좌우 계수가 완전 똑같은 거야. 근데 항이 이제 짝수개일 때는 이거 없이 그냥 자기네끼리 똑같으면 되는 겁니다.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럼 뭘 활용하는 거냐면 여러분이 중3 때 요거 뜬금없이 배운 거 있죠? 이 기억나십니까? 이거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기억납니까? 요거 이걸 제곱하면 어떤 일이 발생했냐? 원래대로 하면 a의 제곱, b의 제곱하면 되니까 x의 제곱분의 1이고 2ab가 2 곱하기 x 곱하기 x분의 1에서 이게 사라져버려. 이게 숫자가 나오거든. 기억납니까? 요게 마이너스면 요 부분이 마이너스가 됐었죠. 그거 차이밖에 없었습니다. 그지? 그럼 이 상반방식 어떻게 푸냐면 요 어디? 가운데, 요 가운데 차수로 이게 몇 차입니까? 4차니까 가운데가 2차죠. 요 2차로 식을 나눠버리는 겁니다. 왜? 일단 생각해봐. 여러분 이 방정식에 x는 0 집어넣어봐. 0 절대 아니거든. 0 넣으면 근 안 나와. 당연히. 0 넣으면 안 되죠. 0. 방정식 근 아니죠. 맞습니까? 그러면 0 아닌 거니까 우리가 뭘 넣어서 그 양변을 x의 제곱으로 나눠도 돼. 왜? 근이 0이 아니니까. 그지? 그래서 이 식 전체에다가 x의 제곱분의 2를 곱하는 겁니다. 양변 나누면 괜찮은 거야. 양변을 곱하는 거지. 그럼 뭐가 되냐? 이게 x의 제곱, 이거는 5x 되는 거죠. 이거는 빼기 4, 얘는 x분의 5가 되죠. 제곱이니까. 얘는 x의 제곱분의 1로 바뀐 거야. 이렇게. 됩니까? 돼, 안 돼? 되죠? 그 다음 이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거 제곱, 제곱분의 1 묶는 거야. X의 제곱, x의 제곱분의 1이고 그 다음 이거 5x, x분의 5로 묶으면 되잖아.
5로 묶어주면 x 더하기 x분의 1 빼기 4는 0이지. 이러면 아직까지 안 돼. 누구 바꿔줘야 돼? 앞에 있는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 바꿔주는데 아까 이거 해봤잖아. 그지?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은 여러분 알다시피 뭐 하면 돼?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 아까 더하기 2ab인데 2가 될 거니까 뭐 해주면 돼? 빼기 2 한 거랑 똑같습니다. 그죠? 어? 기억납니까? 2ab인데 아까 x분의 1이 사라지잖아. 그러니까 2, 빼기 2만 하면 돼. 이걸 고쳐주는 거야. 그럼 식 고쳐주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빼기 2 어디까지? 요 녀석이 여기까지로 바뀌는 거지. 그 다음에 5 x 플러스 x분의 1 빼기 4가 0 되는 거죠. 자, 좀 일로 가져와서 정리해보면 그럼 뭐냐? 결국 2차 방정식인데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 더하기 5의 x 플러스 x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하니까 빼기 6 되는 거죠. 됩니까? 이거 인수분해 되죠? 안 보이는 사람은 요거를 한 문자로 봐봐. X 플러스 x분의 1을. 그럼 뭐 a의 제곱 뭐 5a 마이너스 6 이렇게 보이잖아. 인수분해 됩니까? A 플러스 6에 a 빼기 1로 인수분해 하면 되죠. 돼, 안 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실제 이거는 이 과정 거쳐서 뭐가 되냐면 x 플러스 x분의 1 더하기 6, 그 다음에 x 플러스 x분의 1 빼기 1 요렇게 0 인수분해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이 근 구하라 그러면 뭐 하면 돼? 이거 해야 되는 거 구하면 끝나는 거야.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아시겠습니까? 이게 상반방정식이야. 상반방정식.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방정식을 봤을 때 상반방정식이 뭔가 알 수 있어야 돼. 상반이 뭐냐? 그게 항이 짝수개인지 홀수개인지 괜찮고, 홀수개면 내림차순에서 가운데 거 딱 빼고 나머지 앞뒤로 개수가 쌍으로 똑같은 거 세트로. 짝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반 나눴을 때 앞뒤 개수가 똑같은 거는 어떻게 한다? 해당 차수로 나눠주면 돼. 홀수차는 편해요. 홀수차는 항이 홀수개면은, 그지? 이게 짝수면 이게 항이 홀수개면은 홀수개 가운데 걸 기준 이 문자 차수로 나눠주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뭐로 나눌지 되게 애매하거든. 그지? 짝수로 된 상반방, 그러니까 항 개수가 짝수로 된 상반방식 훨씬 계산하기 어렵습니다. 홀수는 쉬워요. 가운데 딱 놓고 그 문자 차수로 나눠주면 그냥 이렇게 당연히 해결되거든. 항상 이거 쓰여. X의 제곱 플러스 x제곱분 1 나올 거니까 이거는 x 플러스 x분의 1 제곱 빼기 2에서 넣어주면 뭐 이거 구하면 되는 겁니다. 뭐 방정식 근이야. 여러분이 뭐 뭡니까? 그거 저 넣으면 되니까 x의 제곱 뭐 6x 플러스 1은 0 해가지고 뭐 근 넣으면 되는 거야. 뭐 2a니까 뭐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뭐 3, 3, 9 빼기 1 그러니까 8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2 근 구하면 그만이야. 이것도 뭐 근 구하면 그만이거든. 근 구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방정식 식을 인수분해하는 것 자체가 어렵다는 얘기지. 되겠습니까? 이게 뭐다? 상반 방정식입니다. 그럼 상반 방정식의 상위 레벨이 뭐냐 하면은 항의 개수가 홀수인 게 아니고 짝수일 때가 어렵습니다. 짝수일 때가. 아시겠어요? 유념하셔야겠습니다. 지금 이게 지금 여러분 보시는 요게 상반 방정식인데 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죠? 됩니까? X의 5승, 6x의 4승, x의 3승, 그 다음 6x의 제곱, 6x가 x의 제곱, 그죠? 그죠? 요거 하나 잘못 썼네. 홀수개면은, 자, 홀수개면은, 봐. 지금 책에 나온 거 약간 바꾼 건데, 홀수개면 요걸로 나눠주면 돼. 그지? 이건 홀수개는 쉽단 말이야. 근데 짝수개면 어떻게 되냐면, x의 5승, 그죠? 6x의 4승, 그 다음에 x의 3승, 그죠? 그 다음에 x의 제곱, 6x 플러스 1 이렇게 된 거야. 자, 차이점 보세요. 뭐 항이 몇 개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까처럼 가운데 뭐 딱 놓고 하기가 되게 애매해. 그죠? 뭐 나눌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짝수차가 어려운데 이걸 알면 굉장히 쉽다는 거야. 짝수차의 상반의 특징이 뭐야? 요 가운데 중심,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이거 세 개 중심으로 개수가 세트로 똑같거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똑같고, 이렇게 똑같고, 이렇게 똑같다. 그러면 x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될 수밖에 없다고. 그잖아. x에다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반드시 해가 돼. 그럼 봐보세요. 마이너스 1, 6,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6, 1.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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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됩니까? 이걸 알면 계산하기가 굉장히 편하다. 그러니까 그럼 뭐가 돼? 그러면 여러분 생각이 그럼 선생님 하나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하는데 아니 그거 하면 홀수개가 되잖아. 그 다음부터 상반으로 푸는 거야. 아, 노가다야. 제가 아까 항이 짝수개면 어렵다는 게 요렇게 풀고 나면 여러분이 뭐 이러시면 될 거 아니야? x 플러스 1 해놓고 나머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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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이 나올 거 아닙니까? 이게 다시 뭐가 돼? 뭐 이게 5차였으니까 전체가 이게 1차였으니까 이게 몇 차? 4차잖아. 그러면 4차씩 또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렵다는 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짝수개 나면. 홀수개는 금방 하거든요.
짝수개는 마음 단단히 먹고 문제 나오면 마음 단단히 먹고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죠? 해봐야 저거 또 4차 방식, 고차 방식 또 나오는 거잖아. 저게 만약 상반이면 그나마 난데, 왜 4차니까 뭐 항이 5개겠죠. 근데 그게 아니면 또 대책 없으면 또 아까 막 고차, 뭐 상수항 넣어서 대충 값 넣어보고 맞출 수밖에 없다는 거지. 알겠습니까? 자, 요 정도 제가 팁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